안녕하세요. 김쌤 유튜브 채널입니다. 김쌤 유튜브 채널 검색하셔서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려요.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를 들어가지 않고도 기출문제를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자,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우리가 84회 전산회계 2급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전산회계 2급 84회 기출문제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전산회계 84회 2급 기출문제라고 치면 한국세무사회에서는 홈페이지에 기출문제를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은 사람들이 꽤 많아요.
문자로 자체가
여기 있네요. 전산회계 2급. 무료이겠죠? 무료로 제공하고 있네요. 대부분 이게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다운받았어요, 지금. 자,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말고도 포털 사이트에서 전산회계 2급 제 몇 회 기출문제라고 치시면 많은 사람들이 블로그에다가 그 파일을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에 가면 좀 번거로움이 있죠. 로그인도 해야 되고 그 찾아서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긴 한데 블로그에 올린 거를 좀 다운받는 게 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다운받아서 기출문제를 집에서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받았다고 봅시다. 오늘 제 84회 전산회계 2급 기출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설치하는 방법 저번 시간에 했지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열어서, 자, 같이 한번, 자, 구독자분들도 같이 한번 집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압축 풀었어요. 압축 풀었고 요런 폴더가 하나 나타납니다. 자, 전산회계 2급 A형을 오늘 풀이를 할 건데, A형은 좀 출력을 해서 보는 게 실제 시험장에서도 출력된 출력물로, 출력된 인쇄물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실제 시험 환경과 비슷하게 이렇게 선생님이 종이를 아끼기 위해서 2단 인쇄를 했는데 좀 여력이 있다면 뭐 우리가 그렇게 가난한 나라는 아니잖아요. 1단 인쇄를 해서 실제 시험장과 똑같이 환경에서 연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설치는 이렇게라고 하는 한글 파일을 여시면 자세하게 설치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선생님이 올려놓은 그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요 설치는 이렇게라는 파일에 자세하게 하나씩 따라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설치하는 실행 파일만 실행을 시키고 수험번호와 감독관 번호만 넣으면 돼요. 그죠? 자, 그럼 실행 파일은 어디 있냐? 2교시라고 하는 폴더 안에 요 기출문제마다 폴더 이름이 다르다고 했어요. 자, 여기 84에는 2교시라는 폴더 안에 tax.exe라고 보이나요? 자, tax.exe, tax라고 하는 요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설치창이 뜹니다. 윈도우 최신 버전에서는 이렇게 디바이스 변경 허용창이 떠요. 얘 누르시면 되고, 자, 선생님은 저번에 84회 기출문제를 한번 깔아봤기 때문에 한번 깔아본 PC에서는 이렇게 재설치라고 하는 창이 떠요. 그냥 얘 누르시면 됩니다. 얘 누르면 데이터베이스 설치 파일이 뜨죠? 그래서 아까 띄워놨던 22111111 5219. 자, 다같이 기억하세요. 22111111 5219 22111111. 수험자 성명은 선생님은 김쌤 칠게요. 김쌤 치고 설치를 누르시면 데이터베이스가 자동으로 설치가 되면서 제84회 전산회계 자격시험이라고 이런 창이 뜹니다. 그럼 우리 오늘 무슨 형 한다고 했었죠? A형 문제 유형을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A형을 체크를 하시고, 아까 뭐였죠? 5219 5219 입력하고 로그인 누르시면 실제로 시험을 시험장과 똑같은 환경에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 수 있는 이러한 전산회계 입력 프로그램이 뜨게 됩니다.